여러 차례 보도해드린 것처럼 원주 상수원보호구역 해제 문제는 횡성군의 숙원 사안입니다. 횡성 지역에서 해제 목소리를 높이면서 당사자인 원주시에서도 상수원 보호구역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데요. 원주시의 입장은 무엇인지 조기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상수원보호구역 해제 문제는 원주시에서도 큰 관심사입니다. 해제될 경우 식수 공급이 어려워지는 건 아닌지, 수도세가 크게 오르는 건 아닌지 등에 대한 우려 때문입니다. 원주시 의회에서도 이 문제가 비중 있게 언급됐습니다.
향후 오십만, 백만 인구가 되었을 때에는 횡성댐의 강력 상수도만으로 우리 시 전체 용수 공급에는 문제가 없는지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원주시는 원칙적으로 상수원보호구역 해제에 동의한다는 입장입니다. 이미 지난 이천십오 년 강원도와 횡성군, 수자원공사와 광역상수도 이용 협약도 체결했습니다. 다만 횡성댐을 통해 오는 이천삼십오 년 원주시 계획인구인 사십오만 명에게 공급할 수 있는 하루 이십이만 팔천 톤의 물이 안정적으로 공급돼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또 지방상수도를 광역상수도로 대체할 경우 수도세 인상이 불가피한 만큼 이에 대한 보전이 전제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취수장을 현재 위치에서 십 킬로미터 하류로 이전하는 방안은 소요 예산을 차치하더라도 새로운 갈등을 초래할 가능성이 크므로 현실적으로 어렵다 할 것입니다.
원주시는 상수원보호구역 해제는 환경부가 결정하는 만큼 지역 간 갈등이 일어나지 않도록 신중히 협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G One 뉴스 조기현입니다.